솔직히 아무 생각 안 들어. 아무 생각이 안 든다.
근데 콘서트 날 그랬어.
아, 내 콘서트, 아 맞아. 앉아, 아니 솔직히 그때는 그 경기 때문에 너무 떨려가지고 어 그거가 더 신경 쓰여가지고 솔직히.
아, 새로운
드립 닭곰이다.
솔직히.
저 콘서트 때 날씨잖아. 근데 또 나 막상 나가니까. 교토에 왔어요. 야. 여기 어디야?
왜 난데 십칠 분인데 없지?
응? 사쿠야? 야, 여긴 진짜 사쿠야. 이거는. 야, 여기 너무 예쁘다.
연락해 주세요.
네. 먹어야지. 아이고. 어, 거꾸로 좀 더 될까? 이거 그거야. 이거 뭐냐면은 포켓몬스터에서 어 <laughs> 맞아.
너 또 식빵 얘기하려는 거야?
포켓몬스터에서 칠색조가 앉은 탑 아니야?
포켓몬스터를 안 봐서 모르겠.
아니 진짜 칠색조 탑인데 이거. 지금 보니까 알겠네. 색깔이 어쨌든.
어, 교토 스테이션 간다. 야, 날씨 진짜 레전드 좋다.
응?
날씨가 진짜 좋아.
그러니까 오늘
구름이 되게 예뻐. 아니, 루트가
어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어 근데 잠만.
빨리 외쳐.
산마루에서 임금님 위기 당나귀 할 거 있어 너?
임금님 귀에 당나귀 귀에 없지?
헐.
비밀이 없어.
야, 왜 사랑이 로즈인 거야?
같이 와야 이거. 진짜.
같이 왔잖아. 짜란.
우리 모두 건강하고.
흐.
아우.
때로나 아 또.
요즘 커플 사진 해봐.
너무 이뻐. 응. 저 벽 타고 올라가 봐. 끈끈이 죽었.
저거 벽하려면은 경주차 건너야 돼서 난 거기서 탈려고.
아 진짜? 강이 있구나. 아, 성격 진짜 안 좋아.
아니, 아니 지에프 파는 거랑 안 좋은 건 다른 좀.
뭔가 좀 비싸잖아. 진짜 강이 있네? 거짓말인 줄 알았어. 에, 매화정원이랑 복숭아정원은 뭐야? 헐. 여기서 그러니까 도검나무가 여기서 지하에서부터 올라왔다고? 밑바닥부터? 헐. 어때, 같이 걷는 것 같잖아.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는.
아, 믿어 믿을게.
어, 여기에 그 백화점 입고 있대.
진짜 앞에.
그치? 응, 응. 헐. 진짜 귀엽다. 지갑이 필요하긴 한데. 넌 이거 먹어. 토마토 and 모짜렐라 치즈.
저거 먹으면 나 진짜 토해.
아, 근데 다 맛있어 보인다. 너 뭐 먹고 싶어? 일단 각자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먹을까? 일 인 일 끓 갈래 그냥?
어? 당연한 거 아니었어? 그럼. 당연한 줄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 뭔가 조각으로 나올 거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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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구리가 뭐야? 와구리 단체.
약간 몽블랑 거 아닐까?
가을에, 가을에. 근데 이게 밤이야? 체리야 뭐야?
와구리, 와구리 뭔가 이게 그 유명한 거 같은데?
와구리? 근데 이 black and white 초콜릿 케이크도 맛있겠고, grape 이것도 맛있겠고,
다 먹겠다.
로얄 밀크티 이것도 맛있겠고, 그래.
로얄 밀크티가 로얄 밀크티 마셔. 어때?
아니 나 근데 밤 마론 아니 마론이잖아. 근데 이건 뭐야 그러면?
밤이 마론?
어, 밤이 마론인데.
카카오 그려볼게. 아, 진짜 이거 예쁘게 못 찍어.
야, 일단, 일단 이게 너무 평가 심하고.
만들면 내게
아니, 들판 사진 찍는 줄 알았어. 붙는 거 아니야? 같은 자석이.
오늘 사쿠가 먹었다고 해서 오코노미야끼 먹는. 나 빼고 오코노미야끼 먹어서 나도 먹어봤다.
아, 나 너 건 못 찾아주는데?
마, 아니 잠깐만.
난 내 토밖에 못 찾는데.
아니 시, 시.
아, 여기다 토.
진짜 도쿠노유시가 있어?
토크노가 있겠지, 유시는.
아하하, 막 이러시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야, 마에다 없어. 아, 이거 마에다 아닌데? 그 위에. 아닌데?
여기는 마가 있을 수가 없는 행인데? 후, 아, 여기 이렇게?
응, 응. 어, 마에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어, 사진 기억 안 나, 아무것도.
ライブ配信するなら。
네, 또 막상 나오니까 생각보다 안 춥다. 어.
Skateboarding in, no worries, no plans. 도로의 물감처럼 우리만의 kick. 지금의 fit 모두 빛나잖아. 파도같이 밀려와. 다들 알고 있잖아. So tell me what you feel inside. 상상 속의 세상 우리가 만들 거야. I got no boundaries, 멈추지 마. 두 눈 감고 we just gotta take the light. 커지는 불빛 I know yeah we 모두 펼쳐내. So are we gonna skate? Watch me while I Open your mind, take a detour. 또 눈을 감아보.
그니까.
대통이다. 오늘 이 위인 이유가 있었어.
나 지금 삼 층 돼도 너무 행복해.
다들 알고 있잖아. So tell me what you feel inside. 상상 속의 세상 우리가 만들 거야. I got no boundaries, 멈추지 마. 두 눈 감고 we just gotta take the light. 커지는 불빛 I know yeah we 모두 펼쳐내.
뭐 하는 거야?
천당 시점.
넌 진짜?
디아, 디아 시점. 아이고. 저는 엄마 보여줄까 하나 찍고.
어?
엄마용. 근데 체리 맞으면은 좀 더 많이 하고. 재능이 있으시네요.
음.
네? 아, 되게
見えるようにしておいてください。スマートウォッチつけてる方必ず外してくださいね。
와, 이렇게 말하는데 너무 잘생겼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왜 이렇게 예뻐요? 어. 잘생겼. 근데 오늘은 좀 최대한 마주치려고 했어.
왜냐 이런 기회는 또 언제 올지 몰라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한 방 한 땀 다 눈에 담으려고 했어. 너무.
아, 이게 낫지.
어.
진짜 어, 너, 너 다리 안 아파?
어, 어. 알았어, 나 먼저 뛸 수 있어. 오빠. 아이씨. 아, 왜 이렇게 돈 많이 주고 가는지 알겠다.
예요.
아, 너 그냥 당당하게 핸드폰 들고 그러면 바로 지지당하고 끌려가고 집에 가겠지? 아, 왜냐면 사람이 은근 없어가지고 좀 널널해져. 그러니까 거의 그분들이랑 엔시티 위시랑 나 포함해서 한 두세 명 정도 있는 느낌? 그, 그 한 공간에.
아.
그 정도로 되게 조그매가지고 뒤에 스태프들은 되게 진짜 많으시고.
<laughs> 바로 처리하려고?
그래서 바, 어, 바로 그 갈테야 갈테야처럼 그냥 끌려나가. 그리고 안내 방송 못 들었다는 말 못하게 한국어로 보신다고. 어, 너무 감사하네 갑자기. 나 마에다 리쿠 사랑하네. <laughs> 열심히 무슨 뜻인지 해석해 주셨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착하다.
그러니까 착하다.
귀여워.
엄마 나 리쿠가 좋아. 엄마 나 리쿠랑 결혼하고 싶어.
언제는 안 그랬던 거.
어, 뭔가 약간 생생정보통 같은데? 내가 어.
생생정보통? 생생정보통에 나올 것 같다고?
어. 야, 저기 그 쿠키카츠 아저씨 아닐까 이거? 응? 어. 아닌가?